네, 안녕하십니까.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티비는 지난 십오 년 동안 전국으로 카드 단말기와 포스기, 키오스크를 설치 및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전남 광주광역시에 어, 다녀왔습니다. 어, 이곳에 그 광산구의 평동 산단이 있습니다. 제가 한때 살았던 곳인데요. 한 칠, 팔 년 살았습니다. 광산구에. 어, 그래서 제가 잘 아는 그런 동네에 다녀와서 오랜만에 뭐 좀 기분이 좋았습니다. 어, 그 식당에 고기를 납품하는 일을 하는 업체예요. 요즘에 경기가 어렵기 때문에 식당 대표님들이 결제를 잘 안 해주나 봐요. 그래서 자금 회전율이 어려워서 미수금이 깔려있는 업체에 가서 이제 카드로 결제를 받기 위해서 무선카드 단말기를 신청해 주신 그런 케이스입니다. 이번에 제가 납품해드릴 무선카드 단말기는 바로 제가 여러 번 소개시켜드렸던 케이엠씨씨 육백 큐 무선카드 단말기입니다. 이 단말기는 기능들이 굉장히 많이 탑재가 되어 있죠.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거죠. 현금 영수증도 두 가지로 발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 고객님의 휴대폰 번호로 이제 현금 영수증을 발행할 수가 있겠고요. 아니면 그 고객님의 사업자 번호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어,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용카드 결제는 기본이죠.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어, 키인 결제 아시죠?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가지고 결제할 수 있는 게 바로 키인 결제입니다. 무선카드 단말기를 사실 가지고 현장에 가서 결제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 고객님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여기에서 입력하게 되면 결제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게 바로 키인 결제예요. 자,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스캐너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불빛이 보이시죠? 이 스캐너를 통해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등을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애플페이 결제는 가능하진 않아요. 근데 추후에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한 무선카드 단말기도 아마 나올 텐데요. 어, 현재는 무선, 어, 애플페이를 제외하고 모든 결제가 가능합니다. 네, 그 점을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케이엠씨씨 육백 큐 무선카드 단말기로 제가 선택을 해서 납품해드리고 그 대표님에게 자세한 기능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업체는 법인 업체입니다. 무선카드 단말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아홉 개 카드사가 있죠. 현대, 롯데, 삼성, 비씨, 국민, 농협, 하나, 신한, 우리 이렇게 아홉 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을 저희가 현장에서 이번에 해드렸습니다. 법인 같은 경우는요, 어, 준비해야 할 서류가 좀 많이 있습니다.
잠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자 등록증과 그리고 법인 통장, 대표자 신분증, 그리고 주주 명부, 법인 인감증명서 한 통, 그리고 등기부 등본 한 통이 필요합니다. 네, 그것만 준비가 되면 저희가 현장에서 아홉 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하루, 하루 있으면, 하루가 지나면 이 무선카드 단말기 케이엠씨씨 육백 큐를 통해서 카드 결제를 할, 어, 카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많은 분들이 사실 무선카드 단말기를 조급하게 신청을 해요. 왜냐하면 결제할 일이 있기 때문에 현장에 가서, 그래서 또 뭐 심지어 서울에 있는 분이 부산에 가서 결제를 이번 주 금요일 날 해야 된다, 토요일 날 해야 된다, 이렇게 급하게 신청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무선카드 단말기를, 어, 사용, 완벽하게 이제 사용하기까지 소요되는 시간은 대략 하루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뭐 너무, 예, 조급하게 마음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무선카드 단말기를, 어, 사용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두 가지 업무 처리를 해드립니다. 지금 방금 말씀드린 아홉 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을 또 해드리고요. 그리고 개통을 해야 됩니다. 무선카드 단말기는 이 안에 유심칩이 들어있습니다. 케이엠씨씨 육백 큐 같은 경우는, 어, 통신사가 에스케이티입니다. 그래서 매월 통신비가 만 천 원씩 발생한다는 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기계는 구매를 하시고 통신비는 만 천 원 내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서 제가, 어, 그 납품해드리고 설명해드리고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을 해드리기까지 소요되는 시간은 약 한 시간 반 정도가 소요가 되었습니다. 대표님께서 시간을 좀 넉넉하게 저희에게 할애해 주셔서 편리하게 업무 처리를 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어, 무선 카드 단말기가 필요하시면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티비와 함께 해주시, 어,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 자, 이제는 케이엠씨씨 육백 큐의 간단한, 예, 사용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함께 하시죠. 자, 보시는 것처럼 크기는 이만합니다. 그리고 카드 크기와 비교했을 때 그렇게 크지가 않죠. 어, 한번 자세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케이엠씨씨 육백 큐 무선카드 단말기의 자세한 기능과 사용 방법은 제가 여기 상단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어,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그 사용 가이드예요. 어, 꼭 참고하시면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용지를 넣을 수가 있죠. 여기에 용지 넣는 방법을 잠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용지는 이렇게 넣어서 넣은 다음에 이걸 밖으로 빼면 돼요. 이렇게 밖으로 뺀 다음에 이걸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닫을 때는 여기 가운데를 닫아주시는 게 좋아요. 이 가장자리를 닫게 되면 이쪽이, 이쪽이 잘 안 닫히죠. 그러면서 이게 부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를 힘껏 눌러주시면 소리가 나죠. 그리고 용지는 이렇게 백지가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 되겠고요. 글씨는 뒤로 가면 되겠습니다. 뜯을 때는 밑으로 뜯으십시오. 이렇게 비스듬히 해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쪽에는 충전을 할 수가 있고요. 충전이 있고요. 뒤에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스캐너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코드와 큐알코드를 이 스캐너를 통해서 읽을 수, 읽을, 어, 읽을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모든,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까지 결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배터리가 들어있죠. 예. 이건 열 필요가 없습니다. 굳이 여기 열 필요가 없고요. 자, 카드 결제를 하기 전에 기능부터 제가 좀 설명을, 아웃라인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금 영수증 발행할 수가 있죠. 그리고 신용거래를 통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키인 결제도 할 수가 있고요. 그죠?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통해서 결제할 수 있는 키인 결제가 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신용거래를 눌러주시고 여기에 보시면 오 번이 간편결제 자동이라고 있습니다. 오 번을 눌러주시면 금액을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이렇게 스캐너가 이제 불이 들어오죠. 그래서, 어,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등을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점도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삼성페이 결제도요. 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쪽에 카드는 여기에 투입을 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자, 넣게 되면, 자, 여기서 금액을 입력하면 되겠죠. 금액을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입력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속도 한번 보십시오. 서명을 하면, 하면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자, 고객, 고객 전표를 출력 이라는 멘트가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이때 고객용 전표를 출력하시겠냐 이 말입니다. 뭐 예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첫 번째 장은 고객용이고요. 두 번째 장은 가맹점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장이 나왔는데 이렇게 카드와 함께 건네주면 이제 되겠습니다. 이제 결제를 했으니까 취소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는 여기 취소 버튼이 있습니다. 거래 취소라고요. 눌러주시면 이게 또, 어, 터치가 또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삼 번입니다. 직전 취소해서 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뭐 제로페이도 취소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여러 개가 있죠. 자, 직전 취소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삼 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이만 삼천오백 원 되어 있죠. 롯데카드고요. 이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취소 일 번은 진행이죠. 자, 직전 취소는 카드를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취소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결제가 마이너스 이만 삼천오백 원이 취소가 됐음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자, 그리고, 어, 현금 영수증, 이제 삼성페이 결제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 어, 그 고객의 스마트폰 뒷면 있죠. 카메라가 있는 쪽이 뒷면입니다. 고객의 스마트폰 뒷면을 이렇게, 이렇게 가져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를 또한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점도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신용거래, 신용거래, 매출, 아, 집계도 할 수 있죠. 여기 보시면 집계 버튼이 있습니다. 집계 버튼, 집계 버튼을 통해서 어, 여기 단말기 집계로 들어가시고요. 여기서 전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 육 번 전체. 신용카드 매출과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 매출을 함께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벌 집계가 있고 기간별 집계가 있죠. 네, 일별 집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집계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도 발행할 수가 있습니다. 현금 영수증 한번 눌러볼까요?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소비자 소득공제가 있고 사업자 지출증빙이 있죠. 소비자 소득공제는 그 고객의 사업자 번호, 아 죄송합니다. 휴대폰 번호, 그리고 사업자 지출증빙 같은 경우는 그 고객의 휴대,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점도 미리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세한, 어, 자세한, 더 자세한 사용 방법은 제가 영상으로 어, 제가 올려 놓겠습니다. 그리고 더보기란, 영상에 더보기란 있죠? 더보기, 거기에 제가 또, 어, 가이드 영상을, 어, 링크로 걸어 놓겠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